1300m 국산 5등급 서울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8번 특별과 안쪽에 2번 베스트매드캠 출발이 좋았습니다. 바깥쪽에서는 9번 원평킬라와 10번 야무진 배짱 등이 선두권 가세에 나오고 7번 천송이는 크게 뒤처져 있습니다. 5번 검은 질주가 한가운데 선행을 모색해 나옵니다. 5번 검은 질주 서승훈 기수와 함께 선행을 노리고 9번 원평킬라가 바깥쪽 2위권 따라붙습니다. 안쪽에 2번 베스트매드캠과 한가운데 8번 특별이 3, 4위로 바깥쪽 10번 야무진 배짱이 단독 5위로 외곽에서 따라오는 가운데 4번 PNSI가 단독 6위로 안쪽 자리를 지킵니다. 4번 데스크탑과 6번 PNS빌 안쪽에 1번 V퀸이 하위 그룹, 최하위로는 7번 천송이가 달리는 가운데 5번 검은 질주가 이마신차 벌려놓으면서 단독 선두로 4코너 선회하고 있습니다. 서승훈 기수와 5번 검은 질주, 바깥쪽 9번 원평킬라와 빅토르 기수, 안쪽에 2번 베스트매드캠과 김용근 기수 3마리가 먼저 직선주로입니다. 5번 검은 질주를 추격하는 안쪽에 2번 베스트매드캠 김용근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두로 부상합니다. 2번 베스트매드캠 선두에 5번 검은 질주는 2위로 밀려났고 또 다른 이세마 9번 원평킬라가 이때 2위 자리를 노려 나옵니다. 2번 베스트매드캠 선두에 9번 원평킬라가 2위 자리를 뺏어냈고 안쪽에 1번 V퀸이 3위권 도약해 나옵니다. 2번 베스트매드캠은 여유 있는 단독 선두 적수가 없습니다. 5마신까지 넘게 벌려놓는 2번 베스트매드캠과 김용근 기수, 그리고 9번 1번 2번 9번 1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1300m에서 펼쳐진 국산 5등급 경주 서울의 4경주 결국 직선주로 들어서자마자 선두를 뺏어냈던 2번 베스트매드캠이 더욱더 거리차를 벌려내면서 여유 있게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 2번 베스트매드캠과 9번 원평킬라, 안쪽에 1번 V퀸까지 세